여러분, 이것만은 무조건 하십시오. 이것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여러분의 집에 그 무엇을 가져다 놓더라도 또 그 무엇을 해두더라도 다 무용지물인 거예요. 네, 바로 좋은 운이 들어와 머물 수 있는 기본 환경, 즉 가장 기본적인 것을 꼭 해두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부분의 분들이 이 기본을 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이것도 해두지 않고 그저 운만 들어오기를 바란다는 것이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분명 이런 착각을 합니다. 부자들은 노력도 없이 그저 한순간 운을 얻어서 그렇게 되었을 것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 꼭 아셔야 합니다. 바다에 그물을 쳐놓아야 큰 고기든 작은 고기든 걸리게 되겠죠. 하지만 부자가 되지 못하는 분들, 즉 운을 얻지 못하는 분들은 이런 그물도 쳐두지 않고 그저 막연히 운이 들어오기만을 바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운은 분명 얻을 자격이 되어 있는 사람에게만 들어오게 됩니다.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에게는 정말 좋은 운이 왔다가도 그냥 스쳐가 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물론 운을 얻을 준비라는 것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해야 그 운을 얻을 수 있는지에 관해서는 여러분들 잘 모르시죠. 네, 이것은 무조건 해두세요. 그래야 여러분의 가정에 운이 생기고 또 강해지게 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생과 사를 명확히 이해하고 잘 적용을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풍수는 분명 생과 사의 개념을 명확하게 분리하고 이를 구분해 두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의 집안을 생의 기운이 가득한 집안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의 집에 운이 들어와 머물고 쌓이게 되는 것이며 또한 이것이 더 커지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맑고 좋은 운은 자꾸 가벼워서 쉬 날아가 버리며 잡기도 힘들지만 어둡고 탁한 운은 높고 무거워서 한번 내려앉으면 좀처럼 나가려고 하지 않는다고 우리 풍수학에서는 명확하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선 여러분의 집안에서 탁한 기운, 무거운 기운을 걷어내야 합니다. 그러자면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여러분의 집안을 생기가 강한 공간으로 만들어내야 한다는 거예요. 네, 이 생기는 만물을 소생시키는 기운이며 또 우리 인간에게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기운입니다. 여러분, 현관이든 거실이든 침실이든 화장실이든 아니면 주방이든 어디든 항상 맑은 기운이 모이는 곳을 만드십시오. 네, 그러자면 항상 깨끗하게 해두어야 하는 거예요. 분명 그곳으로부터 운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이 부분은 꼭 신경을 쓰십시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느 집은 들어가는 순간 밝고 가슴이 탁 트이는 느낌이 드는데 어느 집은 들어가는 순간 탁하고 칙칙한 느낌이 드는 경우 말입니다. 맞습니다. 이것이 바로 생기와 사기의 차이예요. 자, 여러분 먼저 현관의 신발 정리는 잘 되어 있으신가요? 혹시 신지 않는 신발들이 어지러이 널려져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럼 여러분, 현관의 청소 상태는 어떠신가요? 무엇인가 깨어져 떨어져서 너덜거리지는 않나요? 그럼 이제 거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혹시 거실벽 모서리에 묵은 먼지는 쌓여있지 않나요? 그럼 소파 위는 어떠신가요? 그럼 식탁은 어지러이 혼란스럽지는 않으시나요? 혹시 거실에 아침에 먹은 음식 냄새가 환기가 되지 않아 묵은 냄새, 이상한 냄새가 나지는 않으시나요? 그럼 지금 침실의 이불은 잘 정리가 되어 있으신가요? 혹시 아침에 일어난 그대로 정리가 되어 있지 않은 채로 있지는 않나요? 그럼 여러분, 화장실에서는 묵은 냄새, 이상한 냄새가 나지는 않으시나요? 그리고 집안에 햇살이 잘 들지 않아 어두운 느낌, 무거운 느낌이 들지는 않으시나요? 네, 이것들이 바로 죽은 기운, 사의 기운을 여러분의 집안으로 퍼뜨리고 있는 주범입니다. 이것들을 모두 생의 기운이 넘쳐나도록 변화시켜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풍수학에서는 운을 키우고 만드는 데는 다른 것 없습니다. 네, 이 딱 세 가지, 청소 상태, 환기 상태, 그리고 채광 상태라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자주 청소하십시오. 네, 부자들의 집은 누가 청소를 하였든 간에 정말 아주 깨끗합니다. 함부로 앉기가 미안할 정도로 말이에요. 그들의 집에는 절대 묵은 먼지, 오래된 먼지가 쌓여있는 일 없습니다. 다음으로 집안으로 햇볕이 잘 들어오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네, 이 빛은 강한 양의 기운으로 여러분의 집안의 어두움, 즉 어려움과 몰락을 상징하는 것들을 다 걷어내어 버립니다. 혹시 여러분의 집의 상태가 햇볕이 잘 들어오지 않도록 만들어져 있다면 항상 집안에는 불을 환하게 켜두시도록 하세요. 네, 늘 밝은 느낌이 나도록 만들어야 한다는 점 꼭 명심하십시오. 이제 환기입니다. 여러분, 집안에서 오래된 냄새, 쾌쾌한 냄새가 난다는 것은 그것이 어디든 절대 좋은 운이 살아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부자들의 집에 환기가 안 되는 경우는 절대로 없습니다. 분명 이 환기는 여러분의 집안의 묵은 기운, 쌓인 기운을 모두 걷어내고 늘 여러분의 집안에 생기가 가득 들어올 수 있도록 만들어줄 거예요. 여러분, 거실의 창문도 볕이 좋은 날에는 자주 열어주세요. 특히 화장실에서 냄새가 나는 일 절대로 없도록 해야 한다는 거 꼭 명심하십시오. 네, 우리 전통의 가옥 어느 곳 하나 환기가 잘 되지 않도록 지어진 곳은 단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늘 버리고 비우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운은 항상 순환하는 거예요. 물론 이는 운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것들이 다 그러하죠. 맞습니다. 어느 것이든 순환하지 못하고 고여 있다면 이는 죽은 기운이요. 이 기운들이 바로 여러분의 집안의 모든 운들을 나쁘게 만드는 주범인 것입니다. 네, 이를 마치 죽은 사람과 같은 집에 머물고 있는 것으로 비유를 하면 될 거예요. 단지 사람과 옷, 사람과 기계, 그리고 사람과 쓰레기라는 것만 다를 뿐 그 이치는 동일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은 집안에 쓰레기통을 몇 개나 두고 계신가요? 그럼 이를 얼마나 자주 비우시나요? 혹시 이 쓰레기통의 뚜껑들은 다 있는 것인가요? 그럼 이 쓰레기통에서 혹시 악취가 나고 있지는 않나요? 자, 여러분, 이제 옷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옷장 속에 지금 여러분들이 입으시는 옷들만 걸려져 있나요? 그럼 여러분은 이 옷들을 과연 계절별로 구분을 해서 걸어두시고 있나요? 자, 이제 걸려있는 옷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입지 않은 헤어진 옷들이 걸려져 있지는 않나요? 혹시 세탁소에서 받아온 철제 옷걸이에 여러분의 그 귀한 옷을 걸어두고 있지는 않으시나요? 그럼 언제이든 옷장을 열었을 때 묵은 옷, 오래된 옷들이 쏟아져 나오지는 않나요? 네, 여러분, 이런 것들은 다 비우셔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정말 이 비우는 것에 인색한데요. 여러분, 바가지에도 썩은 물을 담아두고 이를 비우지 않으면 절대 그 바가지에는 새로운 물, 깨끗한 물을 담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이러하다면 항상 여러분은 썩은 물, 오래된 물을 마실 수밖에 없게 되겠죠. 맞습니다. 앞서의 모든 것들은 여러분의 가정에서 사의 기운, 즉 죽은 기운이 가득하도록 만들었던 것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은 버리시고 비우십시오. 그래야 늘 새로운 기운, 생의 기운이 가득 들어올 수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드리고 놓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 모든 것들은 다 제자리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집안에 드려야 할 것이 있고 드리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 법입니다. 여러분, 우선 남이 버린 것은 절대 집안에 들이지 않는 것이 원칙이며, 또한 운이 나쁜 것, 즉 어려워지는 사람의 물건은 무엇이라도 집안에 들여놓지 않는 것이 원칙이고, 그리고 가족 중에 누구라도 눈살을 찌푸리는 것은 절대 집안에 들여놓지 않는 것이 또한 원칙입니다. 네, 이것들은 절대 여러분에게 좋은 기운을 주지 못합니다. 물론 그 물건들을 집안에 놓을 때도 빈 공간을 위주로 시선에 불편함이 없도록 놓는 것이 원칙이며, 그리고 무엇이든 드리면 약간의 여유 공간을 두고 두는 것이 원칙입니다. 네, 이것이 바로 띄움의 미학, 여백의 미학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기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